임상심리학자 김태경입니다. 최근 이 차 피해로 인해 극단적인 선택까지 하는 피해자들에 대한 뉴스가 많이 나오는데요. 아이러니하게도 범죄 피해자들 중에는 일 차 피해보다 이 차 피해가 더 고통스러웠다고 호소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대체 이 차 가해를 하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언론, 수사기관, 네티즌? 대부분 바로 주변 사람입니다. 그 중에는 심지어 친구와 가족도 있습니다. 내 친구나 가족에게 그런 일이 생기면 나는 절대 그렇지 않을 것 같으시죠? 대체 어떤 상황에서 이 차 피해가 일어나는지, 왜 일 차 피해보다 더 잔혹하고 오랫동안 피해자를 고통스럽게 하는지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범죄 피해는 일 차 피해, 이 차 피해, 삼 차 피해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일 차 피해는 범죄 그 자체로 인한 피해를 말합니다. 이 차 피해는 피해자가 범죄의 피해자가 됨으로써 발생하는 부차적인 피해라고 보실 수 있고요. 삼 차 피해는 범죄로 인한 장기적인 결과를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 이 차 피해에 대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 피해라는 말이 주로 성폭력 피해자에게 자주 사용되기는 하지만 살인이나 방화, 폭행치상 등 모든 범죄 피해자들에게서 이 차 피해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범죄 피해자들을 낙인 찍고 모욕하는 능동적인 가해뿐 아니라 부적절하게 그들을 처우하는 수동적인 가해도 모두 이 차 가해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차 피해가 왜 더 큰 후유증을 남기는지 알려면 범죄라는 심리적 트라우마가 피해자에게 미치는 영향에 대한 이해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불안이나 공포, 불면증, 악몽 등과 같은 트라우마 후유증이 마음의 병이라고 생각하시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트라우마 후유증은 뇌 손상의 결과입니다. 즉, 심리적 충격으로 인해 일시적 혹은 영구적으로 뇌가 손상된 결과로 나타나는 것이 트라우마 후유증입니다. 트라우마는 일상의 크고 작은 스트레스 사건을 일컫는 스몰 트라우마와 전쟁, 강간, 고문 등과 같이 생명을 위협할 정도로 큰 스트레스 사건을 일컫는 빅 트라우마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스몰 트라우마도 만성적으로 지속되는 경우 우리의 뇌 발달과 기능을 방해하는데요. 빅 트라우마는 한 번만으로도 우리 뇌를 심각하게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인간의 뇌는 세 단계로 발달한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가장 먼저 발달하는 영역은 생명 유지를 담당하는 뇌간입니다. 파충류에게도 있다고 해서 파충류의 뇌라고도 부릅니다. 다음은 정서와 조절 그리고 기억을 담당하는 변연계로 포유류의 뇌라고도 합니다.
마지막은 뇌의 가장 바깥쪽을 둘러싸고 있는 대뇌 피질인데요. 이 영역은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사고와 언어, 운동 등 고차원적인 기능을 담당하고 영장류의 뇌라고도 합니다. 대뇌피질의 가장 앞부분은 전두엽이라고 하는데 충동을 조절하고 판단하고 공감하는 활동이 가능하게 하는 영역입니다. 인간을 인간답게 만들어주는 곳입니다. 변연계의 핵심 구조물인 해마는 학습을 담당하고 편도체는 스트레스 상황에 직면했을 때 맞서 싸울 것인지 도망갈 것인지 아니면 얼어붙어 버릴 것인지를 결정합니다. 평소에는 이러한 작용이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판단을 가능하게 하는 전두엽과 상호작용합니다. 변연계가 자라를 보고 놀라 솥뚜껑을 보고도 깜짝깜짝 놀라는 반응을 보이게 될 때 전두엽이 저건 자라가 아니라 솥뚜껑이야 라고 말해주어서 변연계의 오작동을 멈추게 하는 식입니다. 하지만 갑작스럽게 빅 트라우마가 발생하면 변연계가 생명유지를 위해서 전두엽의 조언을 받을 겨를도 없이 즉각적으로 반응해야만 합니다. 문제는 이렇게 잔뜩 놀란 뇌가 좀처럼 진정이 되지 않는다는 건데요. 그래서 사건의 재발 징후를 시시각각 모니터링하면서 발빠르게 반응하기 위해 경계태세를 갖추게 됩니다. 즉 과각성된 상태가 지속되는 겁니다. 하지만 흥미롭게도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는 오히려 활동을 덜하게 되고 장기적으로는 크기까지 축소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왜일까요? 기억에는 그 사건이 발생했을 때 경험한 공포와 두려움을 포함한 부정적 정서가 연합되어 있습니다. 결국 기억이 떠오르면 정서적 공황 상태에 놓일 가능성이 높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뇌는 심리적 생존을 위해 해마의 활동을 억제하게 됩니다. 기억이 덜 나야 덜 무섭기 때문이죠. 심한 경우에는 완벽하게 사건 기억을 잃는 심인성 기억상실증을 보일 수도 있고, 약한 경우에는 자주 몽롱해지고 건망증이 심해지는 양상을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 기억이 원치 않는 시기에 원치 않는 방식으로 교묘하게 찾아와서 트라우마 피해자를 괴롭힙니다. 사건 기억을 완전히 잃은 어떤 강간 피해자는 산책 중에 가해자의 몸에서 났던 시궁창 냄새를 맡고는 사건 기억이 갑자기 떠올라서 공황 상태에 빠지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양상은 여러 연구들을 통해서 반복 검증되고 있는 상태인데요. 우리나라의 한 연구진은 강간 피해 후 약 구 개월이 지난 PTSD 환자의 뇌와 일반인의 뇌를 비교했습니다. 그 결과 해마 활동의 감소와 소뇌 활동의 과잉 활성화를 발견했습니다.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왼쪽에 있는 뇌 영상 이미지는 PTSD 환자의 것이고 오른쪽에 있는 건 정상군의 뇌 이미지입니다. 색깔이 파랑색으로 짙어질수록 과소 활성화된 것을 의미합니다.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PTSD 환자의 측두엽, 그 속에 변연계가 들어있는데요. 이 변연계가 과소 활성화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옆에 그림으로 넘어가시면 소뇌가 이 뒷부분에 자리하고 있는데 밝은 색으로 변할수록 과잉 활성화된 것을 의미합니다. 소뇌가 일반인 집단에 비해서 PTSD 환자 집단에서 과잉 활성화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PTSD, 즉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의 핵심 증상은 재경험, 과각성, 회피, 그리고 부정적 사고의 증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재경험은 사건 당시로 돌아가는 듯한 경험인데요. 사건과 관련된 자극에 노출되는 경우 다시 범죄 피해를 입는 것 같은 감각을 경험하거나 악몽 등의 증상으로 나타납니다. 객관적인 세상에서는 이미 범죄 상황이 종료되었으나 피해자의 주관적 세상에서는 범죄 사건이 현재 진행형으로 무한 반복되니 괴로울 수밖에 없습니다. 다음은 과각성입니다. 과각성은 생존을 위해 온통 각성되어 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깜짝깜짝 놀라고 사소한 일에도 과잉 감정 반응을 보일 수 있습니다. 사건과 관련된 자극을 회피하는 증상도 뚜렷하게 나타내게 되는데요. 사건과 관련된 장소에 가지 않으려고 하거나 남성과 관련된 일일 경우 남성이 많은 곳에 가지 않는 등의 증상을 보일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일시적으로 온통 부정적 사고로 머릿속에 가득 차고 끊임없이 그 생각이 반복되는 증상도 수반됩니다. 특히 많은 범죄 피해자들이 자신이 피해자가 된 이유를 알고 싶어 하시는데요. 아무리 당신의 잘못이 아닙니다 라고 말해줘도 소용없을 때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이들은 왜 그렇게 자기 탓을 하는 것일까요? 자기 탓을 해서 얻는 이익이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잘못해서 생긴 범죄라면 앞으로 내가 잘못된 행동을 하지 않는 한 내가 다시 범죄 피해를 입을 가능성이 낮아지기 때문입니다. 죄책감은 통제감 회복을 위한 고군분투의 결과인 셈입니다. 그래서 초기의 죄책감은 자연스러운 현상일 수 있기 때문에 사건 직후 한동안은 부적절한 죄책감에 대해서 논박하지 않는 게 좋을 수 있습니다. 그저 연민 어린 목소리로 부드러우면서도 단호하게 분명 너의 잘못이 아닌데도 자꾸 너의 잘못인 것만 같은 기분이 드는구나 라고 말해주는 정도면 됩니다. 사실 많은 말을 해봐야 도움이 되지 않을 뿐더러 경우에 따라서는 오히려 상처가 되기도 합니다. 트라우마적인 상태에 있는 뇌는 여러분의 말을 그렇게 잘 해석할 능력이 되지 않습니다. 너무 많은 말을 하는 것보단 침묵이 나을 수 있습니다. 물론 침묵이 무관심함이나 냉담함으로 비춰지지 않도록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식의 자기 비난이나 죄책감이 오래 지속되면 회복을 방해하는데요. 그래서 논리적으로 반박해서 건강한 심념으로 바꿔주기 위한 심리치료가 필요해집니다. 범죄 피해의 분노가 바깥으로 향할 경우에는 세상이 왜 다 이 모양이야 이런 반응이 나타날 수 있고, 나에게 향하는 경우에는 죄책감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 분노는 바깥을 향했다, 나를 향했다 하기를 반복합니다. 이러한 현상은 지극히 자연스러운데요. 다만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그 진폭이 매우 큽니다. 여기에 더해서 외상 후 스트레스 증상들, 즉 깜빡깜빡하거나 멍해지거나 과민해지는 양상이 더해짐으로써 주변 사람들과 크고 작은 갈등이 생기는 경우가 많고 그 과정에서 이 차 가해가 발생하곤 합니다. 범죄 피해의 트라우마에서 벗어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회복 요인은 주변 사람들의 지지입니다. 주변 사람들은 관심과 지지라고 생각하는 많은 것들이 피해자에게는 호기심과 관음증적 욕구, 심지어 이 차 가해로 해석되는 경우가 자주 있습니다. 초반에만 불필요할 정도로 반짝 관심이 집중되었다가 이, 삼 개월 후에 썰물처럼 빠져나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육 개월이 되기 전에 많은 사람들이 본인의 놀란 마음을 회복하고 일상으로 돌아가고요. 하지만 당사자는 현재로 돌아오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더군다나 형사사건은 빨리 종료되지 않습니다. 긴 사건은 오 년 정도가 걸리기도 합니다. 뇌도 아직 회복되지 않은 데다가 형사사법 절차에 계속 연루되는 피해자는 사람들이 기대하는 것보다 회복 속도가 늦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그만 좀 해, 일상으로 돌아와, 그만 좀 징징대. 피해자는 필요로 하지도 않던 관심까지 주던 사람들이 점점 태도가 바뀐다고 지각하게 됩니다. 주변 사람들이 피해자와 똑같이 그 시간 내내 고통스러워해야 할까요? 그렇진 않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빨리 일상으로 복귀해야 피해자에게 더 많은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자신들처럼 피해자가 빨리 돌아오길 기대하는 것은 잘못입니다. 본인들이 일상으로 잘 복귀해서 피해자에게 좀 더 건강한 자극을 주는 것이 최선일 수 있습니다. 범죄 사건에서 범인은 대부분 한 사람입니다. 하지만 이 차 가해는 대부분 여러 사람에 의해서 자행됩니다. 또한 범행은 대부분 한 번에 끝납니다. 하지만 이 차 가해는 여러 사람의 가해자들이 주변을 에워싸고 오랫동안 가해하기 때문에 훨씬 더 잔혹합니다. 성추행 사건으로 극단적을 선택한 공군 역시 일 차 피해 이후에는 잘 살아내기 위해서 고군분투했습니다. 어떤 도움을 받을 수 있는지 알아보고 가능한 조직에 피해가 가지 않도록 애썼죠. 조직을 위해 최선의 방법까지 고민했던 사람에게 조직은 조직적으로 이 차 가해를 가했습니다.
성추행 사건 다음 날 살면서 한 번 겪을 수 있는 일이라며 회유를 시작했습니다. 또 다른 직속 상관은 이중사를 따로 불러 없던 일로 해줄 수는 없겠냐고 말했습니다. 사건이 공식화되면 동료 군인들도 피해를 받는다며 상부에 보고 안 했으면 좋겠다고 이중사를 압박했습니다.
트라우마 이전 상태보다 훨씬 더 성장하는 피해자들이 존재합니다. 대부분의 트라우마 피해자들은 사건 후에도 성장하려고 애를 쓰고 어떤 식으로든 성장을 합니다. 다만 개인차가 많아서 평생이 걸리기도 하는데요. 이 차 가해는 이러한 성장의 노력을 짓밟는 끔찍한 행위입니다. 범죄 피해로 인해서 그 사람의 온 영역이 손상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그 사람의 부분이 손상되는 것이고요. 건강하게 남아있는 영역을 강화하고 돌보면 손상된 영역도 복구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사건 이전보다 더 성숙해질 수도 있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비 온 뒤에 땅이 굳어진다는데 너는 왜 그러고 있니? 이런 식의 말은 금물입니다. 나이가 든다고 해서 모두 어른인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어른이 되었다는 것은 내 것과 남의 것을 잘 구분해야 하고 내 것에 대한 책임을 지되 남의 것에 대해서도 연민의 마음으로 관심을 기울일 줄 아는 것인 것 같습니다. 범죄 피해자들을 보호하는 것은 국가의 의무입니다. 따라서 범죄 피해자의 보호는 우리 모두의 책임과 의무인 셈입니다. 만일 여러분이 아직까지 끔찍한 수준의 범죄를 당하지 않고 살았다면 적어도 지금까지는 운이 매우 좋았다는 말일 수 있습니다. 범죄는 피해자에 의해서가 아니라 범인이 누군가를 특정해서 범죄를 저지르고자 마음먹는 순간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습니다. 당신도 언제든 범죄의 피해자가 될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불안을 조장하고자 함은 아닙니다. 다만 믿고 신뢰하고 살되 우리 중 누군가가 범죄 피해를 당하게 되면 피해자를 적극적으로 보살피고 회복을 위해 함께 노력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하고 싶은 것입니다. 현실에서는 범죄 피해자가 되면 사적 보험금은 지급이 되지 않습니다. 회복의 책임이 오롯이 범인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피해자를 돌보고 피해자의 회복과 범죄 예방에 관심을 기울이고 적극적으로 노력하는 방식으로 우리가 지금 보험을 드는 건 어떨까요?